어, 감사합니다. 여기 지금부터 어, 정우경 선생님의 초대 개인전 오픈식을 간단하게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사실 우리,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는 이렇게 어떤 식을 좋아하잖아요. 어, 처음에는 돌잔치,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에 백일잔치, 그 다음에 뭐 환갑, 고의 이렇게 해서 어, 그 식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에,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몇 명 모이지 않았지만 그래도 어, 이 중요한 어, 개인전 오픈 행사를 이렇게 에, 뜻깊게 할 수 있어서 아주 어, 좋은 어, 또 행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먼저 어, 우리 내빈을 어, 소개하기 전에 우리 스물일곱 번째 개인전을 하고 있는 정우경 선생님 소개합니다. 어, 내빈 중에서 먼저 이렇게 보이는 순서대로 이렇게, 어, 이렇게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우리 그 미협의 고문이시고 우리 또 하단의 큰형님이신 차병철 선생님 소개합니다. 차례대로 할게요. 우리 조승희 오사카 부관장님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빨리 들어오세요. 앉으세요. 이용순 우리 고문님. 또 그 다음에
아, 장인평 저기 저 부장님.
본인 직접.
예.
가까이 있어서 왔습니다. 우리 정, 정 기자, 저, 정 작가님 저 작품전 이렇게 홍보도 이렇게 좀 제가 해드리고 그랬는데, 저는 이제 중도일보 신문사와 브리지경제신문사 두 곳에서 문화사업 국장과 연구소장 겸 지금 이제 기자로서 문화 쪽에 기-, 글을 좀 쓰고 합니다. 그래서 대전에서 또 연이 된 정 작가님 전시 가까이서 한다길래 잠깐 축하해 주러 왔습니다. 장인평 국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 다음에 우리 그, 우리 미디어 유튜버 담당 부경진 선생님. 또 일본에서 여기까지 초대해 주시기에, 어, 축하해 주기 위해서 오신 요코상 선생님.
그 다음에 어, 경북에 출장하셨다가 이걸 축하하기 위해서 부량으로 오신 우리 갤러리 박소경 관장님. 늘, 늘 이렇게 우리 오픈 때마다 우리 어, 이렇게 축하해 주기 위해서 오신 우리 큰 누님, 어, 지아트 부회장, 미역 부회 이사장이신 임미자 회장님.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 직접, 네, 임경희 선생님.
임경희. 네.
그 다음에 김명수 라미의 관장님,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중국 쪽에 이런 그 유통망을 갖고 계신 현보안 이사님. 그 다음에 우리 송강 작가님.
안녕하세요. 아, 송강이라고 합니다. 지금 남한산성 오남갤러리 그 카페 아말피라는 곳에서 지금 오남갤러리 일 주년 기념전 하고 있는데 거기서 하고 있다가 지금 박수영 관장님 오셔가지고 같이 불이 나게 달려왔습니다. 시간 맞춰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사실은 우리 지아트나 인사동의 그, 그 인사동의 김작가, 김월수 선생님. 어제 디피를 혼자 다 하셨어요.
아,
임미자 회장님 사주신 드릴 가지고 <laughs> 또 이제 그 레이저 수평기를 통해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선생님 직접 인사 좀.
예. 아, 저는 우리 그 오십여 년 동안 같이 온 선배인데요.
네.
<laughs> 어렸을 때부터 대학까지 쭉 현재까지도 늘 같이 있는 네, 선배인데, 저는 이제 저만 서울에 좀 살고 있어서 항상 우경이가 여기 또 서울에 전시하면 항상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이름은 신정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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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초등학교 동창인가요?
아니요, 저기 한 동네에 오빠이면서 대학교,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같이 다닌 선배님이세요.
동네. 어, 어, 어,
바로 일 년 선배님.
어. 그러시면 뭐 부담 느끼지 말고 제가 문구점에서 그 빨간 딱지를 이렇게 <laughs> 사왔거든요.
네네. 예.
<laughs> 그래서 그 빨간 그렇게 싼지 몰랐어요, 나는. 그 이천 원씩 샀더니 아주 수백 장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말고 그렇게 비싸지 않더라고, 빨간 딱지가. <laughs> 용돈 몇 군데 좀 붙여놓고 오십 년 지기인데 그 정도는 하셔야지. 부담 느끼지 말고. 그러면 예, 오늘 그 우리 예, 어려운 걸음 하셨는데 그래도 차병철 우리 큰형님 축사 한번 간단하게라도. 예,
우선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정우경, 어, 우리 같은 신기 회원이고, 어, 뭐 이 전시회 축하드리고, 어, 하지만 지금은 어떤 면에서 저 전통적인 거에 좀 소멸이 돼가고 현대를 받다 보니까, 하지만 이걸 화풍으로서 잊혀지지 않게 우리 근접거리에서 많이 활성화시켜 줄 수 있다는 그런 개념은 참으로 좋은 어, 생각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우리 화단에 이 독창적이고 창조적인 그런 것도 우리가 근접거리에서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잊혀져 가는 걸 끄집어내가지고 자기 걸로 회화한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고, 앞으로 많이 기대가 되는 우리 정우경 작가한테 큰 박수를 보내고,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해가지고 세계적으로 어? 돋보이는 작가가 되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여러 개인전을 봤는데 이런 개인전 오픈은 처음인 것 같아요. 전부 앉아서 이렇게 편하게, 그것도 앉아서 말씀도 하고 아주 너무, 너무나 분위기가 이거 여기 나오지 마시고 거기 앉아서 그냥 차를 따고 어, 이런 오픈식도 있다는 걸 우리가 보여주고, 야, 참 좋네요. 어. 그럼 여기 오늘 저 일본에서 오신 그 요코상 인사말이라도 좀 간단하게
えっと、今日はお招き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えっ と、
오늘 저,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はい、なんかあの、この活動をしていることは聞いていたんですけれども、今日初めてあの、実際にあの、皆さんの活動を、皆さんの活動を拝見させていただいて、で、しかも今日は、あの、とても本当に初めて見る素晴らしい絵で、あの、まあ、あの、絵で会うっていう不思議な、こう、ですね、あの、不思議な絵を、はい、作品を見せていただいてて、で、後でちょっとゆっくりじっくり見させていただきたいと思ってます。
어, 어, 멋있는 활동하고 있는 거는 익히 들어서 알고 있지만은 실제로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작품을 보니까 너무 멋있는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이렇게 멋있는 전시회에 오프닝하는 것도 이제 와서 보니까 너무 멋있고, 그다음 급하게 와가지고 다 보지는 못했지만 나중에 천천히 작품 하나씩 하나씩 보겠습니다.
はい。なんか温かい気持ちにしてもらえる作品で、はい、すごく興味深いです。
너무 따뜻한 감을 주는 작품이라서 흥미진진하고 흥미가 가는 작품입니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나중에 일본에 초대 좀 해주라고. 일본에.
아, 日本、日本で招待してください、後で。
あ、はい。
日本となんか縁を作って。
あ、わかりました。頑張ってみます。
어, 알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사실 그 마이크를 그 관장님한테 넘기기는 좀 그런데 관장님 막 비판해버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너무 비판하지 마시고 덕담 한마디 우리 갤러리 관장님께서 한번 해주시죠. 그 앉아서 앉아서 편하게.
아유, 정우경 작가님 우선 축하 먼저 드리고요. 제 정우경 작가님을 만난 거는 저기 인사 거기 마루 거기에서 최초로 했는데 너무 인상적이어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럴 때마다 제가 꼭 참석을 하려고 해서 오늘도 이걸 보고서는 제가 경북에서 지금 올라와서 육 일 만에 제가 오늘 저희 갤러리에는 지금 작가가 되어 있는데 무슨 사정상 다 대관을 하고서 오늘 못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시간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와 있는데 어, 선생님 작가를 보면은 정말 제가 지난 그 어린 시절에 뜨개질 했던 생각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입체적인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갔고 남달라요. 근데 제가 이번에 경북에 내려갔는데 경, 경북의 테마, 거기 그 경북 테마 컨벤션이라는 데가 생겼어요. 이번 팔월 삼십일일 날 오픈식을 하는데 거기에 제가 <laughs> 그림을 담당하는 거를 맡게 됐어요. 그래서 거기는 한 달에 두 번 저기 좋은 작가님을 초대를 해서 전시를 하는 그런 게 생겼는데 저도 그래서 관심 있는 작가님들을 많이 발굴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전시회도 많이 다녀보고 어, 작가님도 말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꼭 참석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정말 너무 이게 입체적이고 한국적인 것 같고 정말 너무 좋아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laughs> 말이 너무 길었네.
그렇습니다. 저 정기자 회장님 덕, 덕, 덕담 한마디 그냥 거기서 앉아서 하시죠.
네. 아, 정 작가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어, 이 작품을 옛날에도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오늘 와서 보고 진짜 뜨개질을 이렇게 하는 걸 너무 힘들잖아요. 뜨개질 하는 것보다. 뜨개질 하는 것보다 그림 그리는 게 더 힘들다고 그러네요, 작가님께서. 근데 진짜 감동이네요. 아무튼 앞에 있는 그림도 벚꽃자리 앞에서 이렇게 보고 앉아서 보는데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음, 여기 옆에 있던 그림들도 다 좋고, 아무튼 동심의 세계를 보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활기찬 왕성한 작가 활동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신 김월수 우리 미술평론가 선생님 한마디 하셔야죠. 작품을 제일 많이 보셨으니까.
네, 반갑습니다.
아, 아까 인사 좀 김사카시라고 하고 김월수라고 합니다. 예, 정우경 선생님하고 인연이 된 게 벌써 꽤 됐네요. 한 삼, 사 년 된 것 같은데 어, 처음 뵀을 때 예, 선생님께서 산인가요? 이렇게 아주 큰 그 녹색 화면으로 길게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그런 풍경의 작품을 본, 봤는데 그때 뭐 삼, 사 년 동안 그 조금씩 조금씩 완성해 갔던 작품을 보면서 많은 감동을 예, 받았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 작가들이 자기 기법 또는 그 새로운 재료를 찾아서 많은 여정을 하는데 어, 우리 선생님께서는 자기가 좋아했던 어린 시절 봤던 그런 뜨개질을 응용한 작품을 하고 계시는데 그것만으로 한 게 아니라 또 어떻게 보면 선생님이 사유, 동양적 사유가 들어가 있는 어떻게 보면 어, 어렸을 때의 추억 같은 것들, 또 어머님의 모습들, 또 그런 것들을 작품 속에 응용을 하고 있는데 저는 약간 동양의 마그리트 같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최근에 보여지는 작품은 참 그 무지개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작년에는 이렇게 장미꽃처럼 겹겹이 쌓여있지만 입체적인 설치 작업까지 영역을 확장시키고 있는데요. 어, 선생님의 여정이 추상 영역으로 가고 있어요. 이렇게 양쪽에 큰 작품 양쪽에 추상 이미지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 물감이 한 점이 이렇게 붓으로 터치된 느낌, 그런 느낌도 있고 아까 얘기를 나누는 거 보니까 선생님께서 나중에는 추상 작품으로만 이루어지는 전시회를 기획하고 있다고 말씀을 하셔서 그러면 구상과 추상 사이를 오가고 가면서 자기 작품을 또 다른 음, 여정이 또 시작되리라고 보여집니다. 너무 축하드리고 또 이렇게 지아트 회원이 되어 주셔서 어, 지아트 회원님들과 함께 좋은 지아트 갤러리에서 전시를 하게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 아마 정우경 선생님 기, 어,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사실은 이제 우리 그 가끔 얘기지만 우리 지아트가 에스엔에스 시작했거든요. 페이스북에서. 그래서 나는 정우경 선생님을 페이스북에 뵌 지가 꽤 오래됐죠. 그래서 한 칠, 팔 년 된 것 같아요. 아, 아주, 아주 오래됐어요. 그래서 이제 페이스북 친구가 돼서 서로 이렇게 알다가 이렇게 모든 우리 오프라인, 이 년 됐지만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만나게 이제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어, 참 그게, 에, 오늘, 오늘 오면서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오면서도 정우경 선생님을 페이스북에서 온라인에서 만났는데, 만났는데 오프라인에서도 만나가 또 이런 지하 갤러리에서 이렇게 꾸며가지고 전시를 하고 굉장히 뜻깊은, 어, 허상의 공간에서 그런 것들이 현실에 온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이 뿌듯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작가들도 이제 느끼는 거지만 예, 개인전을 스물일곱 번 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저도 여태까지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스물다섯 번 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어요. 그 스물일곱 번 한다는 게요, 거의 매년 해야 돼요. 매년. 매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스물일곱 번 하려면은 그냥 맨날 틈만 나면 그림을 그려야 스물일곱 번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 쉬운 일이 아닌데, 쉬운 일이 아닌데 스물일곱 번 저도 깜짝 놀랐어요. 어, 이번에 스물일곱 번 한 줄 알았거든요. 또 박수 한번. 어, 그래서 작품이, 어, 정말 스물일곱 번 하신 것만큼 진지하고 그러시거든요. 자, 일단 작가 선생님의 인사 한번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뜨개화풍으로 그리다의 정우경 작가입니다. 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사실은 코로나로 인해서 어, 코로나 시기에 둘 태어난 손자들이 있는데 어, 돌잔치를 둘 다 못했어요. 못했는데 정말 이게 몇 년 만에 이런 오픈식을 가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감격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정말 어려운 시기에 제가 이제 한 이 주 전에, 예, 아니, 이 주, 삼 주 전에 코로나가 걸려갖고 해제된 지가 지금 이 주 됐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더 그게 어려운 시기라는 걸 좀 느끼게 됐거든요. 근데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자리해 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어, 감격스럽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는 작품을 하루에 다섯, 여섯 시간 꾸준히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작품이 결과가 나오질 않거든요. 그래서 제 작품 말 그대로 그냥 한 땀 한 땀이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제 작품에 이제 깊숙이 들어가 보면 색이 이렇게 겹쳐지거든요. 밝은 색부터 점점 점점 어두워져서 한 그 면이 완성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시간과의 싸움인 것 같고 제 자신과의 싸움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 이런 시간의 결과물이라고 보니까 제가 또 이런 결과물들을 선생님들 앞에 선보이는 거에 대해서 너무 영광스럽고, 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귀한 걸음에 감사합니다. 또 멀리서 와주신 분, 어, 일본에서 와주신 요코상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예, 고모님들도 감사드리고 국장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미국의 모지스 할머니, 예, 모지스 할머니는 육십 대부터 그림을 배워서 그렸거든요. 근데 놀라운 것은 모지스 할머니는 애들이 십남매예요. 십남매인데 육십부터 그림을 그리는 십남매를 키워가면서 또 큰애 두, 두 명이 또 빨리 죽었어요. 그 아픔을 달래가면서 나이 팔십, 구십에 이렇게 꽃을 피웠거든요. 우리가 몇 년 전에 로즈 와일리 영국의 작가 팔십 대 그 작가, 전 세계인 작가도 나이 육십에서 그림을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우리 정우경 선생님의 제목이 과거, 현재, 그리고예요. 미래를 안 썼어요. 그래서 이 앞으로 그리고 난 다음에 이 과정이 마치 모지스 할머니나 로즈 와일리 작가처럼 더 기대가 되는, 기대가 되는 그런 너무 그 세상을 위해서 우리가 한번 더 큰 세상을 박수 한번 분명히 될 겁니다. 아, 나이 팔십에 예술의 전당에서 전시 한번 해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예, 이것으로 어, 정우경 그 선생님의 개인전 오프식을 아주 조촐하고 어, 아담하고 가족적인 분위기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